안녕하세요 여러분, 씨엠입니다.
It's the one and only D O double G.
안녕하세요, 씨엠입니다. 오늘은 또 주말이에요 여러분. 다름이 아니라 드디어 저희 아윤이가 협찬을 받았습니다. 협찬. 쏘리 질러! 제가 협찬 받은 건 뭐냐면 그 아이들 매트 있잖아요. 매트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이러그에서 저희가 협찬을 받았고 이렇게 엄청 크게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이렇게 이 매트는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핸드메이드예요. 그리고 하루에 서른 개밖에 안 만든다고 합니다. 이거를 바로 저희가 뜯어가지고 한번 여기 바닥에, 바닥에 까는 것까지 한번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아이러그. 지금 현재 저희 거실은 이런 상태예요. 여기에는 그냥 애기 그 매트, 작은 매트 하나 깔고 뭐 기저귀도 갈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공간에 저희가 아이러그 매트를 깔 거예요. Let's go! 이거를 엄청 무겁습니다. 엄청 무거워. 아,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구멍에 맞춰가지고 조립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친절하게 또 이렇게 써있네요. 이렇게 앞면 번호가 더 써있네. 아, 저희가 협찬받은 건 딜라인 매트라고 해요. 딜라인 매트. 저희 상품 자세한 정보는 제가 여기에 띄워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여기에 설명서가 더 있는 것 같은데, 여기 이렇게 보면, 아, 여기 보면 아이러그 이렇게 상표가 있고, 이거 뭐라고 하지?
몰라.
이거 뭐라고 하잖아. 여기 다는 거 이렇게
열쇠.
딱 설치하면 이런 느낌이 나겠죠. 뭔가 소파도 저희 소파랑 좀 비슷한 것 같네요. 아, 안 돼! 한번 설치해 봅시다.
지금 이렇게 조립하려고 이렇게 놔둬봤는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엄청 커요. 이거를 이제 여기 이렇게 친절하게 앞면 다 써 있어 가지고 이걸 뜯어서 이제 이 사이사이 조립해주면 이렇게 아주 아기가 뛰어놀고 다치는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계속 퍼즐 맞추듯이 굉장히 조립하는 것도 쉬워요. 이렇게 이렇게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. 보세요. 조립 현장. 이제 자, 여러분, 일단 소파를 치우고 제가 이렇게 한번 설치를 해봤습니다. 제가 이제 영상을 다 찍고 나서 여기 이제 이음새 다시 한번 잘 눌러서 어, 해야겠지만 완전 대만족이에요. 대만족. 어? 아, 집이, 집이 엄청 이뻐졌잖아요. 봐봐요.
어? 더 예쁘다.
이거지. 어? 이거죠. 이게 매트죠. 그죠? 아마 이거는 다른 용도로 쓰라고 저희한테 또 따로 더 협찬을 보내주신 것 같은데, 이 제품은 제가 좀 더 알아보고 나서 다시 한번 설치를 할게요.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두껍진 않지만 아기들이 충분히 뛰어놀고 층간소음 방지나 이런 거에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완전 이뻐요. 일상의 가치를 더했어요 지금. 어? 딜라잇 매트. 아이가 있는 분들은 꼭 한번 딜라잇 매트, 아이러그 매트 한번 검색하셔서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쁘죠? 어때? 어때? 괜찮아? 머리도 생겼어요. 아빠랑 이렇게 놀아도 돼. 응? 아빠랑 이렇게 놀아도 됩니다. 오, 좋아? 이렇게 뛰어놀아도 되는데? 좋아? 우, 엄마! <laughs> 아니, 좀만 더 커가지고 뛰어놀면 되겠다, 그지? 에이, 어때, 아윤이? 어때, 아윤이? 좋아? 좋아? 응? 좋아, 아윤이? 좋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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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아이러그 매트에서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해봤습니다. 저희 집이 굉장히 편안해졌죠. 아, 아무튼 정말 감사드리고 아이러그 매트 사랑합니다. 감사드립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